아, 뭔 블랙 프라이데이야. 아, 손부터 씻어야지. 아, 내가 너무 안 나오는데. 올리브영 블랙프라이데이 세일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한 막 삼십만 원씩 막 사십만 원씩 이렇게 막 사가지고 막 뒤집어지게 하고 싶었는데 살 게 없더라고. 내가 뷰티에 관심이 없고 세일 폭이 큰 거, 내가 쓸 수 있는 거, 그런 거 위주로 한번 사봤어요. 이 위에 있는 거 순서대로 꺼내면 상큼한 딸기칩, 이거는 투 플러스 원인 거야. 이거 뭐 맛있어서 산 건 아니고 투 플러스 원인데 내가 딸기를 좋아하거든. 딸기를 좋아한다는 걸 그냥 어필할, 별 맛은 없어. 그 다음은 이거 탱글 티저 wet detangler 라일락 민트거든. 이게 사실 핑크색도 있고 민트색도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엉킨 머리 이거 푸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세일도 빡세게 하길래 또 하나 샀습니다. 이게 또 내가 좋아하는 여기 라일락 컬러가 있잖아. 엉킨 머리 푸는 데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난 지금 이게 이렇게 세 개나 있다. 그 다음은 이거. 이게 뭐냐면 남성 청결제거든. 이거 진짜 좋단 말이야. 이게 뭐 얼마나 청결하게 해줄지는 모르겠는데 쿨링감이 쿨링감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. 너무 막 시원하단 말이야. 집에 이거 완전 많이 남아있는데 따로 소중이를 안 씻잖아. 하지만 어, 쿨링감이 뒤집어져서 이거를 샀어. 본품 폼 클렌징 바디워시, 이거 두 개는 왜 막, 근데 이거 겨울에는 못 쓴대. 이 추워가지고. 그 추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시원하단 말이야. 그 다음은 이거 칫솔. 이건 원 플러스 원인 거야. 내가 칫솔에 좀 예민하거든. 우리 할머니, 우리 외할머니, 우리 엄마 이빨이 다 빠져가지고 좀 노이로제가 있어가지고 뭐 이 입에 조금 예민한데 이 칫솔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생겼거든. 여기 요 대가리도 일단 작아야 돼. 대가리가 크면 난 별로더라고. 대가리가 여기 이 칫솔 뭐가 작고 여기 목 있는 데가 얄쌍하게 길게 빠져야지 이빨에 잘 안 부딪히고 구석구석 자, 잘 닦을 수 있단 말이야. 요거랑 비교해봐봐. 얘는 최악이야. 이런 칫솔은 나한테 최악. 대가리도 작고 여기가 날씬하게 빠진 게 어, 구석구석 잘 닦을 수 있다. 그래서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. 이거는 잘 산 것 같아. 그 다음은 이거 있잖아, 오로라 같은 거. 요 오로라 같은 건데 싸길래 샀지. 이거 종류는 진짜 많단 말이야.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색깔, 그리고 나는 쿨 톤이니까 쿨 톤에 어울릴 만한 색깔, 뭐 그런 거를 찾다 보니까 요거 세 개밖에 없더라고. 씨발 존나 많은데, 진짜 예쁜 거 존나 많은데 나한테 어울리는 거는, 그리고 내가 좋아할 법한 거는 요거 세 개밖에 없었다. 아쉬웠다. 요런 거. 왜 또 씨발 초점. 사진 첨부할게. 이거 언제 떼지? 그 다음은 라보에이치 솔티드 두피 딥 클렌저. 라보에이치 샴푸를 쓰고 있고 라보에이치 트리트먼트도 내가 쓰고 있거든. 사천팔백 원 세일하고 있길래 그냥 한번 사봤지. 사실 이렇게 두피 그거 뭐지? 각질 제거하는 거 안 쓰는 거 진짜 많단 말이야. 샴푸도 잘 안 하는데. 그 다음에 <laughs> 이거는 그 내가 사계절 내내 양말을 잘 안 신고 댕기거든. 이제 겨울 되면 이제 뒤꿈치가 갈라지고 막 그러니까 이제 풋크림, 풋크림 지, 집에도 사놓고 안 쓰는 거 진짜 많. 세일하길래 뭐 썼겠나 싶어가지고 핸드크림 같이 여러분들 겨울에 풋크림 발라줘야 돼. 그 다음에 입에 이렇게 입냄새 날 때 이렇게 칙칙 뿌려가지고 잠깐 입냄새 덮어주는 그런 거 있잖아. 다이어트 하면 이제 속에서 냄새 빨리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 다이어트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마지막, 아, 벌써 마지막이다. 벌써 마지막. 이거 에스트라 에이시카 소프트 진정팩 패드 기획 세트.
요 브랜드가 아모레 퍼시픽이란 말이야. 내가 옛날에 미용실에 다녔는데 그 마사지실이 있는 미용실이었거든. 거기서 그 아모스 아저씨가 왔는데 그 아모스가 아모레 퍼시픽이거든. 그리고 마사지실에서 그 아모스 제품을 쓰더라고. 그래서 난 이제 이 브랜드에 그 신뢰가 있는 거지.
<laughs> 근데 이거 뭐지? 패드 같은 거 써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일단 한번 사봤는, 사봤거든? 패드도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. 요 브랜드는 뭐 그냥 요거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뭐 각질 패드도 있고 뭐 이거는 진정 팩이라는데 뭘 진정해주는, 이거 어디에 쓰는, 이거 어디에 쓰는지 아는 사람. 세일 폭이 크길래 샀는데 어디에 쓰는, 어떨 때 쓰는지 모르겠어. 여기도 안 적혀 있거든. 그냥 뭐 저자극 케어를 도와준다 그러고 민감성 피부에 진정에 도움을 준다 그러고 뭐 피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개선해 준다 그러는데, 그러니까 이걸 언제 쓰라고, 언제 어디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아는 사람은 뭐 가, 나한테 가르쳐 주고 싶다 그러면 <laughs> 댓글로 끝! 더 사고 싶었단 말이야 진짜. 올리브영을 내가 잘 애용을 안 해가지고 뭐 살 것도 없고 뭘 사야 될지도 모르고.